자, 주인공이 직장에서 야근하다 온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어두워요. 약간 좀. 왜 하필이면 야근을 하고 돌아온 것일까? 뭐야, 거리가 표시되는데? 슬리핑, 졸리다고? 그럼 졸리면 자면 될 것을 뭐하는 것이야 도대체. 여기가 자는 곳인가? 왜 거리가 표시되는 거야? 뭐야, 아무것도 아닌가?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에? 아니 무슨 달리기 기록 측정하는 것도 아니고 저건 왜 표시되는 거야 도대체?
음.
깜빡깜빡 거리지 마라. 뭐가 좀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야. 그만해. 이쪽으로 가야 되나 본데? 뭐야, 여기 잠자는 곳인가? 가족들이 자고 있는 건가 지금? 확인했으니까 이제 가도 되는 건가? 가도 되는 거 맞죠? 저 가볼게요 다시. 이번엔 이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만 좀 깜빡거리세요. 아씨, 에헤이. 문 열어요. 어? 이쪽이 내 방인가? 뭐 어쩌라고 저기로 가야 된다고 또? 저기 거리가 표시되는 거 보니까 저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수명이 다 했으면 교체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아니 교체를 안 해주고 뭐하는 짓이야? 에헤이, 이게 뭐하는 짓입니까? 너무 느려 젠장. 빨리 가. 뛰는 키가 없어 젠장. 이거 냉장고니? 냉장고구나. 뭐야 이거는? 무슨 캔 같은. 여기 티비를 본다고 갑자기? 이야, 화질 왜 이래 이거. 야, 거의
뭐지?
야, 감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누가 창문을 깬 것 같은데 어떤 녀석이야 도대체. 뭐야 이거는? 누가 이걸 깨부셨는데? 뭐야? 야, 이번에 저쪽으로 가야 돼? 뭐야, 갑자기 어두워졌어요. 다시 내려가야 되나? 뭐야 이거 가족 사진 아니야 이거? 갑자기 가족 사진이? 여긴 어디요? 여기 어디란 말이요?
Five minutes later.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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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다시 켜졌어요. 그래도. 뭐야 이거는? 앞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야, 이거 피 아니야 이거? 아니 갑자기 피가 이렇게. 고기? 이거 아까 없었지 않았어? 설마 고기에서 나온 피인가? 내 느낌으로는 사람 피야 이건. 불이 꺼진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진 것 같아. 가족 있는 방으로 들어가야 되나? 야, 뭐야 피가 이렇게. 야야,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 이거? 우, 우리 가족한테 무슨 짓을. 야, 뭐야? 에? 뭐야? 야, 뭐야 피. 아니 아까 여기 자고 있었지 않았어? 범인이 설마 죽인 거야 설마? 이런 행복했던 가족 생활이 불행해진다고? 야, 이게 뭐하는 짓이냐.
야, 잠겨있잖아. 뭐 어쩌라는 거야. 뭐야, 티비를 다시 봐야 된다고? 설마 범인이 티비를 보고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에? 야, 이거 피야 설마? 아니 이렇게 피가 이렇게, 근데 갑자기 나 갔다 온 사이에 피가 이렇게 많이 생긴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니 그리고 여기 싱크대 안에 피가 이렇게 고여있어. 이거 뭐야? 야, 이런 거 보니까 뭔가 슬프긴 하다. 이게 뭐야. <laughs> 야, 행복했던 가족 생활이 이렇게 비참한 길로 가버리고 그 범인 한 명 때문에 이렇게 돼버렸네. 다시 봐야 돼? 이 노이즈 낀 티비를 어떻게 뭐 계속 보라고? 뭐야, 꺼졌는데? 저기 냉장고로 가야 된다는 것 같은데? 저 미터 표시되는 거 보니까? 야, 설마 내가 아는 그 인육은 아니겠지? 이거 설마 인육은 아니겠지? 아니 내가 왔을 때는 쓰러져 있는 캔 하나밖에 없었거든? 아니 시간이 좀 지났을 뿐인데 이렇게 뭔가 많이 생겼네. 이거 설마 우리 가족 거야? 아니 가족, 내 가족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도대체? 저기 위로 가야 되나 본데 일단 위로 다시 가보자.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여기 위로 올라가면 무슨 일이 벌어질 것 같아. 나까지 설마 죽이는 거 아니지? 설마 나까지 인육을 만들어? 야, 여기 아까 잠겨 있었는데 열렸네.
뭐지?
어? 여기 왜 목줄이 있어? 설마 교수형?
음.
설마 목 매달고 죽는 거 아니지? 진짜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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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아, 개깜놀했어. 아, 씨, 개깜놀했잖아. 아, 나 소름 돋았어, 지금. 결국에는 주인공이 야근을 해서 집으로 돌아왔는데 일단 가족들은 이제 자고 있었고, 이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온 사이에 갑자기 전등이 나가고 그 불이 꺼진 사이에 그 범인이 가족들을 살해하고 인육으로 만들어가지고 결국 그걸 이제 주인공이 목격하였고, 결국은 뭐 자기도 이제 충격받아서 자살을 선택한 것 같은데 아무튼 좀 쓸쓸합니다.